관세음보살. 예, 먼저 멸법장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르느께 사바하, 오마르느께 사바하, 오마르느께 사바하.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예, 늘 구독해 주시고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고, 또 본인만 구독하시지 말고 주위에 유튜브 불교대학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니도 한번 좀 들어봐 하고 주위에 포교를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공유해 주시고 포교해 주심을 깊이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곧 우리가 10만 구독, 100만 구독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합니다. 예, 오늘은 치매의 불교적 예방이라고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들이 걸리지 말아야 할 병 중에 하나가 이 치매입니다. 예, 이 치매는 걸리면 안 됩니다. 치매 걸리면 가족도 못 알아보고 또 절에 오면 스님도 못 알아봅니다. 그거 보통 문제가 아닌 거죠. 예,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치매의 불교적 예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염주를 늘 돌려라 이 말입니다. 늘 염주를 돌려라. 예, 염주를 오른손에서도 좀 돌리고 왼손에서도 좀 돌리고, 치매 예방은 손을 놀리는 것이 좋다 하는데, 예, 우리 불자는 다 이 염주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염주를 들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치매 예방도 되고 기도도 되고, 예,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손을 번갈아 가면서 염주가 두 개 있다면 두 개를 같이 돌려도 돼요. 길을 갈 때 특히 앉아서 TV 뉴스를 볼 때도 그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뉴스 보시면서 뭐 양손에 하든지 한 손으로 하든지 염주를 돌리시면 좋겠습니다. 둘째는 경전 공부를 해라 이 말입니다. 경전 공부는 스님 언제까지 하면 됩니까? 죽을 때까지 해야 돼요. 죽을 때까지. 예, 머리를 계속 써야 합니다. 뇌는 기계와 같아서 회전시키지 않으면 금방 녹이 섭니다.
예, 녹슬면 기계가 잘 작동되지 않듯이 뇌에도 녹이 슬면 그것이 바로 치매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치매가 오지 않으려면 머리를 계속 써야 돼요. 직접 절에 나가서 공부를 하시고 또 그것이 잘 안 되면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을 통해서라도 머리를 계속 써야 합니다. 외울 것은 외워야 합니다. 예를 들면 불교의 4대 성지가 뭐지요? 하면, 아, 불교의 4대 성지, 룸비니, 붓다가야, 녹야원, 쿠시나가라, 이렇게 딱딱딱 외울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 불교인들이 이런 불교의 기초 지식이 없는 수가 많은데, 이제부터는 좀 배우십시오. 제가 유튜브 불교대학을 통해서 차츰차츰 깊이 있는 말씀을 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 이 시간을 잘 활용하시면 불교 공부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치매도 안 온다, 그 말이잖아요. 예, 치매 아주 우리가 경계하고 겁을 내야 됩니다. 예, 제가 말씀드릴 때 그냥 지나치지 말고 좀 적으십시오. 제가 댓글 달아놓은 거 보니까 어떤 분들은 제가 드리는 말씀을 그대로 잘 요약해서 정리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그래서 그 정리된, 요약된 그 내용을 외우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절대 치매는 안 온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절을 하십시오. 절. 이게 전신 운동이 돼요. 그리고 허벅지 근육이 아주 발달합니다. 허벅지 근육. 예, 이 허벅지 근육은 제2의 뇌다, 이런 말도 합니다. 예, 그만큼 중요합니다. 또 발바닥의 신경, 예, 발바닥의 신경을 자극합니다. 절을 하다 보면, 예, 그럼으로써 뇌가 자극이 돼요. 발바닥이 자극이 되는데 이게 뇌가 자극이 되면서 뇌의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 예, 그런 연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치매 예방이 된다. 예, 뇌를 자꾸 자극하잖아요. 치매 예방이 될 수밖에 없죠. 예, 제가 노파심에서 좀 말씀드리면, 그렇다고 해서 절을 너무 무리하게 많이 하시면 관절이 상하기 쉽습니다. 예, 한 300배, 108배를 3번 정도 하는 것은 괜찮은데 너무 무리하게 오래 하시다 보면 안 되니까 그냥 108배, 또는 108회를 3번 이내로, 만일에 연세가 좀 많으셔서 절을 할 수 없을 경우에는 요즘 발지압기 같은 것도 많습니다. 그런 기구들이 있죠. 그런 발지압기, 그거 갖다 놓고 위에서 한 10분, 20분 이렇게 움직이시면 발 자극이 되고 그것이 뇌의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 그 말입니다. 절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절하는 것이 가장 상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 다섯 번째입니다. 이 다섯 번째는 절의 전통 숙성 음식을 많이 드시라 이겁니다. 절의 전통 숙성 음식은 된장 아니면 간장입니다. 된장, 간장. 우리 음식, 즉 숙성된 음식을 많이 드시면 피가 맑아지고 콜레스테롤이 떨어져서 절대 뇌졸중 등 뇌질환은 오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번거롭더라도 절에서 담그는 된장, 간장처럼 전통 숙성된 된장, 간장을 늘 드시라 이 말씀을 드립니다. 스님, 된장, 간장을 좀 실컷 먹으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 불교대학 무일선원 무문관 BUD 세계명상센터 여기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 들어와서 석 달 살든지 1년을 살든지 또는 재가자 선방에 들어오시든지 하면 된장, 간장은 3년 이상 된 옷된장 실컷 드실 수 있습니다. 절대 여기서는 된장, 간장을 팔지는 않으니까 들어와서 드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경전 독송을 해라 이겁니다. 천수경, 반야심경 등 늘 외우는 경전을 안 까먹으려고 늘 노력해야 합니다. 평소 외우던 경전만 안 까먹어도 치매는 안 올 겁니다. 스님, 나는 경전 외우는 것이 없는데요. 그게 자랑이 아닙니다. 불자가 돼서 기본 경전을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냐? 첫째, 예불문. 예불문 그거 꼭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그 뜻을 알고 싶으면 불교 텔레비전 거기 가서 검색창에 우학스님 치면 최근에 강의한 예불문이 잘 올려져 있습니다. 24회에 걸친 내용인데 그거 꼭 읽어보시고 그걸 전체 노트 해가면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무튼 예불문 외우시고요. 두 번째는 반야심경을 꼭 외워야 돼요. 반야심경. 그리고 또 천수경을 외워야 됩니다. 천수경. 그 다음에 법성게 정도는 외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법성게. 예, 그까지 외우면 많이 외우는 겁니다. 그걸 안 잊어먹으려고 계속 하다 보면 치매는 절대 안 온다. 예, 제가 장담을 하는 거니까, 예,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치매를 우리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절채소를 많이 먹고 절에서 마시는 차를 많이 마셔라. 절채소 먹고 절차 마셔라 이겁니다. 절채소는 당연히 녹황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그 다음에 상추, 브로콜리, 근대, 쑥가, 그런 것이 다 좋은 녹황색 채소입니다. 녹황색 채소가 항산화 작용을 한다 이랬습니다. 항산화 작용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이 활성산소를 제거한다 이 말이거든요. 예, 이런 채소에 그런 성분이 많다는 겁니다. 예, 아무튼 육류보다는 채소를 좀 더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 절에 오셨을 때는 고수 또는 고소가 있는데, 예, 그 고수, 고소라는 그 채소를 꼭 좀 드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원래 간포도량 밭에는 원래 이 고수를 좀 많이 심어놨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고, 그 다음에는 절에서 마시는 차를 드시라 했는데, 예, 주로 절에서는 녹차 많이 마십니다. 예, 녹차와 불교에 대해서는 후일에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솔차, 그 다음에 대잎차. 이 대잎차는 아무 절에나 대나무가 있는 것이 아닌데, 우리 무일선원에는 이 대잎이 많습니다. 이 대잎을 따다가 이걸 차로 해서 드시면 이 활성산소 제거, 또 뇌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 즉 그렇게 함으로써 치매에는 절대 걸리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명상을 하라입니다. 명상을 하라.
불교하면 당연히 명상입니다. 불교하면 당연히 참선하고 기도하죠. 참선 기도가 바로 명상입니다. 명상하면 뇌의 회로가 아주 유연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날아가고 억압된 감정이 다 없어집니다. 극복이 됩니다. 그래서 정서적으로 안정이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그 호흡법도 좋고 또 간화선도 좋고 자비관도 좋고 또 제가 늘 말하는 선관삼수도 좋고 다 좋습니다. 예, 염주 들고 관세음보살만 외워도 그 좋은 명상입니다. 무엇이든지 하면 됩니다. 그런데 전혀 안 하는 것은 큰 문제입니다. 절의 불자가 돼서 치매가 왔다 하는 것은 명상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예, 스님들은 절대 치매 안 걸립니다. 스님들이 치매 걸렸다는 소리는 제가 들어보지 못했는데, 만일에 스님들이 치매가 걸렸다 하면 이는 필시 명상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참선 기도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치매가 왔다고 밖에 볼 수 없어요. 예, 스님들은 대부분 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염주 들고 기도하고 경경 공부 열심히 하고 또 절도 하고 또 전통 음식도 먹고 채소 늘 드시고 또 이제 녹차 등 절에 전통 차를 마시고 또 명상을 하고 그러니 치매가 올 이유가 없는 거지요. 이걸 이 스님들의 경우를 잘 생각해서 우리 불자들도 스님들이 하는 대로 하면 되겠구나 하고 그래 따라 하시면 되는데, 제가 전체 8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전체 8가지, 요대로 하시면 우리가 이 생 사는 날까지 정신이 아주 또렷또렷하고 의식이 아주 밝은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불교를 믿은 혜택이고 불교를 믿은 보람이고 부처님의 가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는 불자로서 기본만 잘하면 치매도 오지 않는다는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